제가요, 그 물고기도 한번 묵상해 봤어요. 묵상해 보면서 제가 혼자서 그 물고기한테 가서 인터뷰를 해봤어요. 제가 혼자서. 물고기가요, 저한테 그러는 것 같았어요. 얘기도 꺼내지 말래요. 그때 얘기. 왜냐하면 성경을 이렇게 보면요, 정말 3일 동안 요나는 그 안에서 회개했지만 하나님이 어느 정도로 역사하셨냐면요, 그 위장이 움직이지도 않게 하나님이 역사하셨어요. 그러니까는 그 물고기 입장에서는요, 음식 하나 잘 먹고요, 잘못 먹고 완전히요, 예, 위장도 안 움직이는 상황에서 얼굴이 누렇게 뜬 상황에서요, 물도 못 마시고, 하나님이 물도 못 마시게 한 거예요. 왜냐하면 물 마셨다가는 물에 휩쓸리면 안 되니까. 그러니까요, 얼굴이 누렇게 떠가지고 계속 속이 거북한 상황에서 3일 동안 물고기도 죽을 뻔하다가 살아난 거예요. 그런 상황 속에서, 예, 하나님은요, 그 요나를 3일 동안 거기서 회개를 시키시고, 그리고 나중에요, 막 물고기로 하여금 속이 울렁울렁울렁울렁 토하고 싶은 그런 막 마음을 주셔가지고는요, 그냥 막 토할 데를 찾아가가지고 그냥 확 했더니 3일 전에 먹었던 것이 툭 튀어나오는 거예요. 물고기 입장에서는요, 정말 뒤도 돌아보고 싶지가 않았어요. 음식이 살아서 나오니까. 그래갖고요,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갔거든요. 정말요, 하나님은 그렇게, 예, 요나를요, 회개시키시면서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어요. 그래서 제가 그거를 보면서, 야, 나 한 사람이 만약에 불순종하면 나 때문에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고통받겠구나. 주님, 내가 한 사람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 다 편안해질 수 있는 하나님, 그런 순종하는 사람 되게 해주세요. 말씀을 볼 때 그런 기도가 나오더라고요. 앉은뱅이를 하나님이 고치셨으면, 주님, 저는 육신적으로는요 지금 앉은뱅이 아닌데요, 하나님 내가 영적으로 앉은뱅이라면 앉은뱅이, 하나님 나 영적인 앉은뱅이라면 고쳐주세요. 하나님 내가 육적으로는요 이렇게 보는데요, 내가 영적으로 장님이면 하나님 나 눈 뜨게 해주세요. 이러면서 하나님 앞에요 말씀 붙잡고 막 기도했는데 하나님이요 그때그때마다 얼마나 보석 같은 은혜들을 주셨는지 몰라요. 여러분, 말씀이 능력입니다. 말씀이요, 여러분들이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, 어떻게 살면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갈 수 있는지, 어떻게 살아야 평탄하게 사는 건지, 여러분 이게요 정말 기막힌 내비게이션입니다. 여러분, 이 내비게이션 따라서 그대로 가시면은요, 인생 성공적으로 살 수 있어요. 가장 성공적으로 사는 거 하나님 정말 잘 믿고 하나님 기쁘시게 사는 삶입니다. 하나님께서 또한 저에게요, 하나님께서 영적인 핸드폰을 주셨잖아요. 기도. 여러분, 하나님의 그 핸드폰은요 24시간 오픈이에요. 아무 때나 직통전화예요. 안 터지는 데가 없어요. 아무 데나.